수코타이? 호텔 체크아웃하고 나왔고요. 이제 수코타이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여기 핏사눌록에는 버스 터미널이 두 개가 있어요. Old bus terminal, New bus terminal, 버스 터미널 1, 버스 터미널 2가 있는데 뭐 두 군데 다 수코타이 가는 아마 van인 것 같은데 van이 운영을 하는데 Old bus station이 당연히 요 시내에서 가깝겠죠. 이 거리가 한 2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맛있는 레스토랑, 어우, 이 집 최고. 여기 뭐 택시나 그랩이나 그런 걸 타도 되는데 이래 또 걸어가면서 이거 저거 구경도 하고 시간이 지금 뭐 많이 남아 있으니까 예매는 안 했어요. 거기 뭐 1시간마다 수코타이 가는 차가 있다니까 가면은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슬슬 걸어서 터미널까지 구경하며 가도록 할게요. 길은 요 큰 길인데 핏사눌록에서 이게 제일 main road예요. 여기 탑랜드 쇼핑몰 있는 곳에서 그냥 쭉 직진만 하면은 버스터미널이 나오는데 이 뭐 큰 대로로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가다가 조금 좁은 길로 해서 동네 구경도 하고 그렇게 이동해 보려고 그래요. 어느 지역이나 처음에 이래 도착을 하면은 좀 낯설기도 하고 그런데 어디나 또 며칠 있다 보면은 길도 익숙해지고 또 어디로 다니면은 좋은지 또 안전한 곳들인지 그런 것도 파악이 되고 그렇게 좀 정들만 하면은 또 옮겨가서 또 다른 데 더 좋은 곳이 또 있겠죠. 철길이네요. 저기 아마 철길을 건너가야 되나? 예, 철길을 건너가네요. 야, 여기도 상당히 복잡한 곳이구나. 도로가가 아닌데.
야, 저쪽 여기 왼쪽에 큰 도로가 있고 여기는 좁은 골목이라고 내가 왔더니 여기도 상당히 넓은 도로네요. 또 여기는 이렇게 차양들이 많이 쳐져 있어서 햇빛 안 받고 걸어가기가 좋으네. 이런 데서 밥 먹어도 좋겠는데 아직 점심때가 아니라. 이런 거 맛있겠다. 깨끗하고. 여기 맛있는 게 많구나. 이쪽으로 오니까 다라 파는 집도 있고, 마사지다. 마사지 집도 있고, 세븐일레븐도 있고, 이쪽이 상당히 번화하구만. 프레시 마트. 가만히 있어봐. 어디 은행이 있으면 좋은데 은행을 들렀다 온다는 걸 까먹었네. 예, 저쪽 남강 쪽에서 터미널로 이렇게 걸어오는 길은 뭐 괜찮네요. 운치는 없는데 그냥 이런 상가가 이어지는 길을 따라서 가는 거네요. 전혀 뭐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네. 세븐일레븐도 많고 노점도 많고 아마존도 있네. 아침에 커피 먹었으니. 아, 저기 있구나. 방콕 호스피탈, 방콕 병원. 저게 이 지역에서 제일 큰 병원일 텐데 크긴 크네. 요때쯤 은행이 딱 나와주면은 환전도 하고 좀 쉬었다 가고 딱 좋은데, 방콕 병원 근처에 있을 것도 같은데 병원 옆에는 주로 있지 않나? 저렇게 큰 병원인데. 빅시도 있고 좀 신도시 필이 나는 게. 뱅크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뱅킹, 저건 돈 찾는 거고 안에 뱅크가 없나? 장체 영어를 안 적어 놓으니 여기 exchange라고도 적혀 있는데 가보자.
แต่ก็ทำแล้วก็จำไม่ได้ไง
Can I exchange the money? 베트남 동 to baht. Okay? Just a moment.
Do you have passport?
예. 여기는 그냥 철조망으로 못 넘어가게 해놨네.
Please you share you dirty. Sorry. <laughs> Sorry. You have share your
Just a moment. 예. 예.
Thank you.
오케이. 예.
You have address in Thailand?
응?
You have address in Thailand?
애들이
Yes, address in Thailand.
In here?
Yes, in Phitsanulok province.
Hotel name.
Hotel, that okay.
ดูมันด้วยนะเหมือนมันยังไม่สั่งหน้าแดงมากเลยนี่พี่หนุนชวนน้องพี่เก๋
Your telephone number?
Phone number. Okay.
อาร์มนี่อาร์มรีเฟอร์เอาลูกค้า PAV
And I'll ask you, can I change Lao Kip to Baht? Lao.
Sorry, this
예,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네. 여기 뭐 무슨 은행인지는 모르겠는데 환전을 했네요. 베트남 동 남은 거하고 뭐 많이는 남지 않았지만은, 그리고 저 라오스 깁 맨날 그 폭락 중인 라오스 깁 그거 잘 환전을 안 해주는데 여기는 환전을 해주네요. 그래서 라오스 깁 남은 거하고 조금씩은 그래도 남겨놨어요. 다음에 또 갈 때 쓰려고 공항에서.
그래도 라오스 끼입을 환전을 하고 나니 속이 시원하네. 그래도 이쪽 지역에서는 태국 바트가 제일 알아주니까 태국 바트로 환전해서 또 써야 되니까 환전해 두는 게 낫죠. 달러는 항상 그 비상금으로 좀 가지고 다니죠. 근데 요즘 또 달러가 하도 올랐어. 봐야 되겠네. 한국만 그렇게 환율이 올랐는지 다 올랐겠지 뭐. 그건 옛날에 사놓은, 쌀 때 사놓은 달러니까 이런데 이제 와서 또 환전해서 쓰면은 달달하죠. 또 달러 내리면은 또 좀 사놓고, 달러 재테크인가? 환치기? 거기 걸어오다 보니까 또 환전도 하고 좋네. 저기 큰 은행이 있었네. 저 큰 은행 가서 바꿀걸. 조그만 은행에서 바꿨네. 환율이야 뭐 똑같겠지. 어쨌든 환전하면 할수록 환차손이란 게 생기죠. 달러가 최고야. 달러 오르면은 환전하고 내리면은 좀 사놓고. 내가 좋아하는 K뱅크가 코앞에 있는데, 거기 은행은 무슨 은행 창구를 쇠사슬로 접근 못하게 막아놓고 라오스 깁 환전해서니 됐다. 라오스 공항에서도 안 해주던데. 이것도 은행인가? 다 은행처럼 보이네. 환전을 했더니. 이 동네네. 동네 골목 좋네. 아담하니. 핏사눌록에 또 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떠나는 길이니까 이런 차 다니는 도로길이지만 이런 길도 한번 걸어보고 이런 가게도 한번 보고, 4시간 남으면 여기 나와서 국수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저 끝에가 터미널인 것 같아. 버스, 저 멀리 버스가 보인. 영차, 영차. 여기는 뭔데 새소리가, 아, 새장이구나. 앵무새 같은데.
새를 키우는 집이구나. 여전히 여기 태국에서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이런 대낮에 걸어가는 사람은 두 종류, 미친놈 아니면은 외국인. 근데 여기는 외국인도 거의 없으니까 미친놈 아니면은 나, 그렇게밖에 없어요. 여기 터미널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 올드 터미널 한산하네. 터미널이 나름 깨끗하네요. 조그맣지만은 내가 아는 지명이 잘 없구만. 나콘타이 사라캄도 모르겠고, 탁 가는 게 있고, 탁, 캄횡펫, 캄횡팩 가는 거 있구나. 저 가고 싶었는데 방콕 있고, 저기 빨간색은 아마 저기 멀리 가는 좋은 버스일 거야. 치앙마이, 우돈타니 가는 것도 있네. 수코타이 여기네. 수코타이. 수코타이? New town. Yeah?
You go to new city or old city?
New city. This is timetable. 12시 반이 있고 2시가 있고, 12시 반 버스를 50바트 주고 티켓팅을 했고, 10번 플랫폼에서 타라고 안내를 해주네요. 그리고 여기 간단하게 뭐 여기 하고 가려고 바로 앞에, 터미널 바로 앞이죠. 들어왔는데 식사는 오믈렛을 한번 시켜봤어요. 여기 또 뭐 오믈렛이 맛있는 집이 많다는데 여기는 모르겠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어 메뉴는 없고 구글 번역기로 이거 시켰어요. 티켓은 요래 생겼네요. New라고 적혔네요. New City, Old City, New City 그러더라고요.
환전은 엄청 손해보는구나. 라오스 깁 60만 깁. 여기 환전 앱에는 1250바트를 받는 걸로 나오는데 얼마를 받았냐 하면은 930. 와, 500바트가 빠지네. 세상에. 200만 동. 2960바트를 받아야 되는데 2440바트를 받았으니까, 야, 이것도 500바트가 빠지는 거네. 물론 이거는 뭐 직접 운전이니까 여기 나오는 것만큼은 안 나오지만 너무 많이 빠지네. 베트남을 한번 더 갈 걸 그랬나? 어쨌든 달러가 최고라니까 500바트, 500바트, 1000바트를 손해를 봤네. 야, 버스, 예, 버스가 아니고 뭐야, 밴. 롯두는 한 20분 전에 태우는데, 아유, 더웠어. 밖에 나왔어요. 차가 가야 이제 에어컨을 틀 것 같네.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가나? 모르겠네. 12시 반 출발이니까 아직 15분 남았구나. 화장실 깨끗하네요. 무료고. 매점도 있고. 아, 여기서 커피 먹을 걸 그랬다. 커피 있네.